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어, 개천절 연휴를 맞아서 어디를 갈까 열심히 고민한 흔적입니다. <laughs> 어디를 가는 게 좋을까 캠핑을 가고는 싶은데 어, 무료로 갈 수 있는 데는 없을까? 어, 어떤 분이 단양 쪽이 좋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쪽을 알아보다가 어, 이번에 보니까 그 단양에서 어, 무료로 어, 캠핑할 수 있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찾아봤는데 거기가 행사 때문에 막혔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전거 대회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소선암 자연 발생 유원지 야영장을 알게 되고 어, 비교적 비용이 저렴하고 아이들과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곳을 결정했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laughs> 입이 완전 붙었어. <laughs> 마시멜로 구워 먹고 있어?
가서 마시멜로도 꺼먹고 장작으로 어, 불도 피워보고 아이들과 하룻밤도 자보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응. 나도 구웠죠. 응?
이곳에서 비용은 그 텐트 비용으로 조금 커서 만 원을 받으셨고, 그다음에 성인 한 명당 이천 원, 그다음에 아이들은 따로 받지 않으셨고요.
<laughs> <laughs>
거기다가 이제 저희는 이제 타프를 친다 그래서 이천 원을 추가적으로 내서 총 만 육천 원을 내고 이곳을 이용할 수 있었어요.
맛있다?
정자 쪽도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정자. 근데 이제 정자를 이용하시려면 추가로 만 원을 더 내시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대요.
응.
그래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고요.
너무 잘했죠요.
저희가 이제 여기 아이들하고 놀고 나서 주변에 어디 놀이터가 있을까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어, 소선암 휴양림이 바로 옆에 있는데 휴양림까지는 안 가고 그 옆으로 해서 이제 아이들 놀 수 있는 유아숲 체험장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은하이는 맛있게 먹고 있어요? 네. <laughs>
휴양림 안으로 가면은 뭐 비용도 내고 하고 해야 되는데 휴양림 쪽에서도 어, 저희에게 길을 안내를 잘 해주시면서 이쪽으로 안 들어오고 펜션 마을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큰 건물 옆으로 유아숲 체험장을 경험할 수 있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보서 힘자랑하고 있어. <laughs>
갔더니 아이들이 뭐 블럭으로 놀 수 있는 곳, 그다음에 미끄럼틀, 그리고 또 뭐 방방 타는 거, 짚라인 이거 등등 굉장히 잘 해 놓으셨더라고요.
오, 할 수 있어? 잘 안 빠져?
아이들이 자연과 아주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어, 야영도 할 수 있었고 가까운 곳에 대신에 차는 좀 타고 올라가시는 게 어, 편리하긴 해요.
뭘 만들 거야? <laughs> 집 만들 거야?
주차장이 따로 있진 않았지만 음, 그래서 꽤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아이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 어, 됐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저 옆에 이렇게 긴 다리가 이렇게 놓여지고 있었는데 아직은 공사 중이어가지고 어, 올라가 보지는 못했지만 그냥 숲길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더라고요.
아, 엄마, 내 갇혔다.
내려가다 보면 휴양림 안으로 들어가는 이제 길이 있었는데 저희는 그쪽이 아니어서 안 갔었고.
난리야, 난리. 아이고, 난리, 난리.
<laughs> 이상 단양군 소선암공원 자연발생 야영장에서 였습니다.
일어나실 생각 없으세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꾹꾹.